여보, 나 용돈 다 떨어졌어. 20만 원만 더 보내주면 안 돼?
용돈 준 지가 2주밖에 안 됐는데 그 돈을 다 어디에 쓴 거야? 너 요즘 돈을 너무 많이 쓴다고 생각하지 않아? 이런 걸로 치사하게 뭐라 안 하려고 했는데 지난달에도 용돈 40만 원 다 쓰고 카드까지 30만 원 더 썼더라?
누나, 나 꼭 사고 싶은 한정판 신발이 있어서 그랬단 말이야. 결혼 전에는 나 사고 싶은 건 다 사게 해주더니 완전 변했다 변했어.
그게 아니라 우리 청약 당첨됐으니까 내년까지 돈 모아야 할 거 아니야. 중도금이야 대출로 어떻게 된다지만 잔금 치러야 입주를 하지. 너 앞으로도 계속 오피스텔에서 살 생각이야?
그래도 우리 아직 애도 없는데 좀 더 즐기고 살아도 괜찮아. 결혼 안 한 내 친구들은 다음 달에 제주도 여행 간다고 하더라. 혹시 나도 그때 회사에 휴가 내고 가도 돼?
네 휴가니까 휴가를 다음 달에 가고 말고는 너가 알아서 하는 문제인데. 네 여행 경비까지 대줄 생각 없으니까 알바를 하던지 알아서 가.
알았어. 안 가면 될 거 아니야. 결혼 전에는 맨날 같이 놀던 친구들인데. 사소한 것 하나하나 제약을 당하니까 나도 너무 힘드네.
힘들어? 진짜 힘든 건 철없는 남편 데리고 사는 내가 힘든 거지. 결혼했으면 제발 책임감을 갖고 열심히 돈 모으면서 살자. 내가 너한테 월급 적다고 바가지를 긁은 적 있니? 그냥 당분간 새 집 들어갈 때까지 1년만 더 참고 살자는데 그게 힘들어?
알겠어. 나도 노력할 테니까 용돈 조금만 올려주라. 요즘 물가가 엄청 올라서 40만 원으로 친구들 밥도 한번 못 사준단 말이야. 내가 맨날 얻어먹고 다니면 좋겠어.
알겠어. 그럼 다음 달부터 50만 원씩 줄 테니까 한 달 동안 아껴 쓰고 카드 좀 그만 써.
고마워. 역시 누나가 최고야.
제 남편은 저보다 2살 연하입니다. 지금은 제가 다른 회사로 스카우트 되어서 직장이 다르지만 원래는 제 직속 후배였어요. 신입사원으로 들어온 남편을 제가 업무도 가르쳐주고 외근도 같이 나가다 보니 정이 들었고 몰래 2년 동안 사내 연애하다가 제가 다른 회사로 옮기게 되었죠. 같은 회사 다닐 때는 주위 눈치 보느라 힘들었지만 오히려 따로 떨어지니까 편하고 좋았어요. 그렇게 3년 연애 끝에 결혼했고 남편이랑 제가 나이는 2살 차이지만 일을 시작한 연차는 2배가 차이 나기 때문에 저는 과장급, 남편은 현재 주임급이에요. 연봉도 차이 많이 나고 결혼할 때 모아놓은 돈 자체가 완전히 달랐기 때문에 거의 걷어먹이다시피 하게 된 모양새였죠. 제가 가진 2억으로 오피스텔 전세에서 신혼집 차렸고 남편은 간신히 시댁 도움받아서 차 한 대 사서 들어왔어요. 가전가구 제품들이야 오피스텔 옵션으로 다 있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돈 열심히 모아서 집 사면 아이 낳고 그렇게 살 계획이었죠. 작년에 기대 없이 넣었던 청약에서 덜컥 당첨이 되어버렸고 그때까지 모아놓은 돈 전부 털어넣고 현재는 중도금 이자 내면서 살고 있습니다. 내년에 입주할 때 오피스텔 전세금 빠지면 잔금은 큰 문제 없긴 한데 최대한 은행에서 받는 대출을 줄여보려고 한 푼이라도 더 모으려 노력하며 살았어요.
야, 하남이 너 또 무슨 카드를 30만 원이나 긁었어? 내가 지난달에 용돈도 올려줬잖아.
아, 그거 저번에 새벽까지 술 마신 날에 내가 2차 긁었어. 그리고 이번에 친구들이랑 같이 게임하면서 조금 썼지. 애들 다 하는데 나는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
또 핸드폰 게임하는데 돈 쓴 거야? 해도 적당히 하지. 저번에도 100만 원 넘게 썼다가 나랑 엄청 싸웠었잖아.
이번엔 진짜 얼마 안 썼어? 10만 원 쓴 게 다야?
내가 당신 용돈 안에서 술을 마시던 게임을 하던 뭐라고 할 생각 없는데 신용카드까지 맘대로 쓰는 건 진짜 못 참겠어. 당장 카드부터 내놓고 앞으로 꼭 필요한 일 있을 때마다 나한테 이야기해.
아, 됐어. 내가 학생도 아니고 어떻게 용돈으로만 생활을 하냐? 그냥 조금씩 쓸 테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
내가 경고한 것만 벌써 몇 번째야. 나도 한 달 용돈 40만 원으로 다 해결하는 거 몰라서 그래.
여자랑 남자랑 같냐? 남자들끼리는 자기가 돈을 써야 할 순간이 있는 거라고. 누나는 내가 친구들 만나서 빌빌댔으면 좋겠어.
너가 돈이 더 필요하면 너가 돈을 더 벌어서 쓰던가. 앞으로는 용돈 50만 원에서 내가 한 푼도 더 줄 생각 없으니까 알아서 해.
여보야. 아니 누나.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나도 사회생활은 해야지. 카드 뺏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야.
남편이 뭐라 하던 말던 바로 그날부로 카드 뺏고 용돈 50만 원이 들어있는 체크카드만 하나 쥐어줬습니다. 너무 야박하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남편 월급이 세금 떼면 250만 원 정도였고 제가 보너스 같은 거 없을 때는 330만 원 정도 버는데 용돈에 카드까지 100만 원씩 써대면 도저히 감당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미리 씀씀이를 잡아놔야지. 결혼했으니 앞으로 집도 사고 나중엔 아이도 낳고 살아야 하는데 총각 시절처럼 생각 없이 돈을 써대는 남편을 가만둘 수 없었죠. 남편 불만이 상당했지만 나중을 위해서는 이게 맞다 생각해서 마음을 독하게 먹었어요.
여보, 나 다음 주에 2박 3일 부산 출장 가게 생겼어. 금요일에 갔다가 일요일에 돌아오니까 나 없다고 울지 마라.
뭐? 금요일에 출장을 간다고? 대체 무슨 일인데 주말에 출장을 당신이 가?
나도 잘 모르겠어. 위에서 가라고 하니까 가는 거지. 당신이랑 주말에 시간 보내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다.
아니, 진짜 이해가 안 가네. 내가 그 회사 5년 다녔어도 주말에 일 시킨 적은 없는데 김 부장님한테 연락 한번 넣어봐야겠다.
아니야. 무슨 이런 일로 부장님한테 자기가 연락을 하고 그래? 자기가 뭐라 하면 내가 회사에서 얼굴도 못 들고 다녀. 그냥 내가 알아서 조용히 갔다 올 테니까 아무 소리 하지 마.
좀 이상하니까 그렇지. 그러고 보니 당신 지난달에 친구들이랑 제주도 놀러 간다 하지 않았어?
제주도는 무슨 제주도야. 그 이야기 끝난 지가 언젠데. 비행기 티켓 살 돈도 없이 누나가 카드까지 다 뺏어갔잖아.
그렇긴 하지. 아무튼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이번 기회에 철 좀 들어. 당신 인생의 마지막 기회니까.
알고 있지? 내가 망나니 같이 살다가 여보 만나서 사랑굿이라고 사는 거니까.
그러면 잘 좀 해.
제가 남편에게 이런 말까지 하는 이유는 결혼하기 전까지 남편이 모아둔 돈이 한 푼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모아놓은 돈이 없는 건 둘째치고 1,000만 원 정도의 빚까지 갖고 있었어요. 본인은 주식 투자했다가 돈을 다 날렸다고 저한테 이야기하는데 남편의 씀씀이를 생각해보면 분명 친구들이랑 술 먹고 놀다가 생긴 카드 빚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저랑 만나서 적금도 모으며 살고 아파트 청약까지 당첨되었는데 제 말만 잘 들으면 인생 수월하게 풀리는 거 아닌가요? 이번에 출장 간다는 것도 솔직히 주말에 누가 출장을 보냅니까? 제가 그 회사 몇 년을 다녔는데 이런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겠어요? 한번 어디까지 하나 보자 싶어서 놔뒀더니 남편은 진짜 저를 속인 줄 알고 3일 동안 외박을 하고 돌아오더라고요.
어? 여보, 왜 우리 집 현관문 비밀번호가 바뀌어 있지? 당신이 바꾼 거야? 바꿨으면 비밀번호를 나한테도 알려줘야지.
이젠 우리 집이 아니라 내 집이야. 도저히 너랑 같이 못 살겠으니까 너는 너네 집으로 가서 살아.
그게 무슨 소리야? 주말 내내 출장 가서 일하다 돌아온 사람한테.
출장 같은 소리 하네. 너 부산 출장 간다고 하지 않았어? 그런데 왜 제주도 호텔에서 수영하는 사진이 찍혀있지? 남자들끼리 놀러 간다 하더니 여자도 같이 있더라?
누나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
너 친구 경환이가 어제 사진 올렸던데. 나한테 거짓말하고 놀러 갔으면 여자랑 사진이나 찍지 말았어야지.
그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하면 내가 처음부터 다 설명할게. 여자애들은 다 동창이라서 완전 친구 같은 애들이야. 방도 따로 썼고 하늘에 맹세하고 아무런 일도 없었어.
됐고, 너 제주도 놀러 갈 돈은 어디서 난 거야? 나 몰래 딴 주머니라도 차고 있었니?
아니, 딴 주머니는 무슨, 카드론 100만 원 받았어. 다음 달에 추석 보너스 나오면 갚으려고 그랬지.
진짜 대단하다. 너 추석 보너스 받아봐야 얼마나 받는다고. 됐고, 진짜 너랑 더 이상 살 생각 없으니까 그냥 끝내자. 너 해온 것도 아무것도 없잖아. 그냥 너 차 타고 가면 끝이네.
누나, 내가 진짜 잘못했어. 한 번만 용서해줘.
나는 너한테 마지막 기회를 줬고, 너는 나를 속이고 여자랑 제주도 여행 갔다 왔어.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니?
나 누나한테 이혼당하면 우리 집에서도 쫓겨날 거야. 제발 한 번만 용서해주라.
결국 남편을 그날 쫓아냈고 저는 이대로 이혼할 생각이에요. 철이 없어도 너무 없는 남자랑 어떻게 인생을 함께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남편은 아직 이혼을 받아들이지 못하겠다면서 매일 전화하고 매일 잘못했다고 빌고 있어요. 정말 남편 주변에 내가 아는 사람이 몇 명인데 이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받아줄 생각 절대 없으니 귀찮게 하지 말고 빨리 끝냈으면 좋겠네요. 앞으로는 제 눈치 볼 것도 없이 좋아하는 친구들이랑 술도 많이 마시고 제주도 여행 신나게 다니면서 놀면 되잖아요. 본인이 본인 인생 그렇게 살고 싶다는데 제가 더 이상 뭐라 하고 싶지도 않네요.
오빠, 우리 신혼집 어떻게 할지 생각해봤어? 그냥 처음에 내 말대로 하자. 내가 그게 편할 것 같아.
내가 안 그래도 어제 부모님이랑 이야기를 해봤는데 뭐하러 은행에 대출까지 받냐고 하시더라. 그냥 집 해준다고 할 때 들어와 살라고 하시는데.
아니, 근데 거기는 어머님, 아버님도 같이 사는 거잖아. 완전 시집살이나 마찬가지인데 내 입장은 생각도 안 해?
어차피 사는 층수도 다르고 혹시라도 층간소음 때문에 걱정이면 부모님이 2층에서 사시겠대. 우리 보고 3층에서 살아도 된다고 하시는데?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지금 살림도 다 들어와 있는데 3층에서 2층으로 이사하는 것도 장난 아니겠다. 그렇게 말씀하셔도 막상 내가 3층 쓰겠다고 하면 답답하실걸?
아니라니까. 진짜 우리가 3층 써도 된다고 했어. 쓸데없이 돈 낭비하지 말고 비워줄 테니까 들어와서 살라고 하더라.
아니야, 진짜 나는 불편할 것 같아서 싫다니까? 아무리 집이 다르다고 해도 한 층 차이인데. 아무 때나 우리 집에 찾아오실 수도 있고 오며 가며 자주 마주치잖아. 그냥 대출 좀 받아서 따로 전세 얻어서 살자.
글쎄, 나도 이번만큼은 우리 부모님 생각이 맞는 것 같아. 요즘 은행 대출이자도 엄청 비싸잖아. 그냥 부모님이랑 같이 살면서 돈 아끼고 열심히 모아서 빨리 집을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
우리가 집 살 때까지 1, 2년 걸리는 것도 아닌데. 그럼 나는 그동안 계속 시부모님이랑 같이 살아야 하는 거야?
같이 사는 건 아니라니까? 바로 옆집도 아니고 위아래로 나뉘어서 있는데 불편하긴 뭐가 그렇게 불편하겠어.
오빠도 그렇게 쉽게 이야기하면 안 돼. 나한테는 시집살이 하라는 소리나 마찬가지라고.
일단 자기 시간 될 때 우리 집에 한번 와봐. 집 구경도 좀 해보고 우리 엄마 아빠랑 이야기 좀 해보자. 양쪽 생각이 너무 확고하니까 내가 중간에서 조율하기 힘들다.
알겠어. 내가 직접 내 생각을 말씀드릴게. 그게 빠르겠네. 3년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을 준비하는 중이었습니다. 우리 두 사람이 지금까지 모은 돈을 다 합쳐보니 1억 5천 정도 되더라고요. 혼수는 최소한으로 하고 이 돈에 은행에서 전세대출을 2억 정도만 받아도 그럭저럭 괜찮은 아파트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여행을 갈 돈마저 부족했지만 부모님에게 손 벌리긴 절대 싫었고 모자란 듯이 시작해도 우리만 열심히 하면 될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남자친구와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신혼집 때문에 대출받는 걸 꺼리더라고요. 그쪽 집안은 건물주기는 한데 3층짜리 건물에서 꼭대기인 3층에서 살고 있습니다. 1층은 삼겹살집이고 현재 2층이 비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신혼집으로 내어줄 테니 들어와서 살라고 말씀하시는데 솔직히 저는 정말 싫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한 이야기 이해했지? 너가 불편한 건 알겠지만 그래야 돈을 모을 수 있어. 다 너희들을 위해서 하는 소리니까 어른들이 하는 말 새겨들어라.
네, 알겠습니다. 말씀대로 할게요.
잘 생각했다. 전세 대출이자가 싸니 어쩌니 해도 결국은 남의 돈이야. 남의 돈 우습게 알고 함부로 빌려다 쓰는 사람치고 부자 되는 사람 본 적이 없어. 몇 년만 살면서 돈 모아. 그 다음에 전세를 가던 집을 사서 나가던 너 마음대로 해라.
알겠습니다, 어머님. 그리고 저희가 그냥 2층 살면 되니까 굳이 어머님이 이사 안 하셔도 괜찮아요. 집까지 내어주시는데 2층이건 3층이건 저는 상관없거든요.
그럴래? 그래, 괜히 이사하면 서로 불편하기만 하지. 우리 집 2층도 나름 살만해. 전에 세 들어 살던 사람이 깔끔하게 써서 장판은 괜찮고 너가 도배만 새로 하고 들어오면 될 것 같다.
도배요? 도배해야죠. 제가 할게요.
그래, 우리도 거기 전세 받아도 되는데 너희들한테 해주는 거니까 너가 그 정도는 해야지.
알겠습니다. 도배는 새로 싹 하고 혼수는 오빠랑 상의해서 결정할게요.
그래, 기왕 하는 거 좋은 걸로 해야 오래 써.
말이 좋아서 공짜로 들어와 살라고 하는 거지. 솔직히 삼겹살집 2층에서 신혼생활 시작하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었어요. 작고 낡은 옛날 스타일 상가 건물이라 2층 3층을 사람이 살 수 있게 개조해서 만들었다 하더라도 볼수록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거절하는 것도 예의가 아니었고 남자친구도 일단 자기 부모님의 의견이 너무 완고하니까 딱 1년 정도만 같이 살면서 돈을 더 모아 독립하자는 말에 결국 마지못해 그러기로 했죠. 며칠 후 어머님한테 따로 연락이 와서 저보고 도배를 해달라 하시길래 여기저기 물어보니 저렴하게 하면 150만 원 정도 들겠더라고요. 오래 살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돈이 아까웠지만 월세 대신이라 생각하고 거기까지는 제가 하겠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도배는 알아봤니? 잘 모르겠으면 내가 아는 사람한테 해달라고 할까?
아, 아니에요. 저희 이사 들어가기 2주 전에 도배 예약해놨어요.
그러니 내가 아는 사람이 도배집 하는데 싸게 해준다던데. 아무튼 너가 알아서 잘했겠지 뭐. 그나저나 살림은 언제 들어오니? 너희들 이사 들어오기 전에 살림부터 들어와야 할 거 아니냐.
네? 살림살이는 다음 달 저희 결혼식 끝나고 신혼여행 갔을 때 들어갈 거예요. 정확하게 날짜가 나오면 어머님께 말씀드릴게요.
그래? 너무 촉박하지 않겠어? 집에 도배만 끝나면 미리미리 들어와도 되는데. 살림살이가 한두 가지가 아닐 텐데 좀 여유 있게 배송 일정을 잡아야지.
아, 신혼여행 전까지는 제가 계속 써야 하니까 그래서 그때 이후로 날짜를 정한 거예요. 이사업체 알아보고 있으니까 확정되면 어머님께 말씀드릴게요.
잠깐, 잠깐만. 너가 쓰던 물건이라고? 나는 혼수 이야기를 한 건데?
네, 맞아요. 저희 혼수는 따로 안 맞추고 돈 아끼기로 했어요. 제가 쓰던 냉장고가 너무 작아서 그것만 맞추기로 했고 나머지는 싹 다 그냥 쓰던 거 쓰기로 했거든요.
아니, 혼수를 그렇게 하는 법이 세상에 어디 있니? 너 혼자 자취하면서 쓰던 물건을 그대로 들고 와서 살겠다는 거야?
네, 어머님도 저희한테 돈 아끼라고 강조하셨잖아요. 지금 쓰는 물건도 제가 지금 이 집에 이사 오면서 맞춘 거라 딱 4년밖에 안 썼어요. TV, 세탁기, 작은 소파랑 침대도 퀸 사이즈고 그냥 이거 그대로 들고 가서 살 생각이거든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 우리가 너네 신혼집까지 해줬는데 혼수는 너가 제대로 맞춰와야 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도배도 제가 하기로 했고 냉장고는 새로 살 생각이에요. 사실 냉장고도 4년밖에 안 된 거라 아깝지만 저 혼자 쓸 생각이라서 너무 작은 걸 샀었거든요. 중고로 팔고 냉장고는 양문형으로 큰 걸로 사야죠.
나는 좀 마음에 안 드네. 너가 한번 입장 바꿔놓고 생각을 해봐라. 우리 쪽에서 너한테 신혼집도 장만해줬잖니? 그러면 최소한 혼수는 제대로 맞춰서 와야지. 쓰던 거 그냥 들고 들어오면 거저먹겠다는 거 아니냐?
네, 저보고 혼수를 새로 싹 맞춰서 오라고요?
그래, 너가 혼자 쓰던 건 전부 내다 팔던지 하고 신혼집이니까 혼수는 새로 맞춰서 살아야 하는 거야. 그래야 집을 해준 입장에서도 형평성이 맞는 거지.
어머님 자꾸 아까부터 집을 해주셨다고 하는데 그게 어떻게 집을 해주신 거예요? 언제는 저희 보고 돈 아껴서 빨리 집 사라고 하셨잖아요.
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우리가 신혼집 해준 거잖아. 내가 너한테 월세를 달라고 했니? 전세금을 달라고 했니?
혼수는 저희가 나중에 새 집으로 이사 가게 되면 그때 알아서 할게요. 솔직히 어머님께서 집의 명의를 저희한테 바꿔주시는 것도 아닌데 저한테 혼수를 하라 마라 하시는 것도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
나는 도저히 너가 하는 말이 이해가 안 간다. 집을 우리가 해줬으면 혼수는 당연히 너가 해와야지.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려요. 집을 해줬다고 말씀을 하실 거면 최소한 공동 명의로 바꿔주던지 하셨어야죠.
그렇게 안 봤는데 너 아주 무서운 애구나. 혼수해오라니까 무슨 명의를 해달라고? 그런 식으로 생각할 거라면 나는 너 같은 며느리 인정 못한다.
그럼 저도 인정 안 할래요. 어머님이랑 생각도 다르고 도저히 말이 안 통해서 같이 살면 안 될 것 같아요. 오빠랑 결혼도 아직 시간 남았을 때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라, 나도 너 같은 며느리 인정 못해.
잘 됐네요. 기왕 이렇게 된 거 하루라도 빨리 끝내는 게 낫겠네요.
정말 어이없게도 이렇게 파혼했어요. 자기 집에 들어와서 살라고 할 때는 언제고 도배해놔라, 혼수 맞춰와라, 유세도 이런 유세가 없습니다. 정말 웃긴 점 하나만 이야기를 하자면 저와 남자친구가 모은 돈이 1억 5천 정도인데 제가 1억 1천만 원이고 남자친구가 4천이에요. 나중에 집 살 때가 되면 부족한 돈만큼 어머님이 챙겨주시기라도 하신답니까? 한 번도 저는 누가 돈을 더 모았고 그런 금전적인 이야기는 한 적도 없는데 좋지도 않은 집에서 살라고 해놓고 혼수해오라 갑질하는 게 너무 웃기네요. 살아보기도 전에 조건부터 따져대는 이런 결혼은 안 하고 말랍니다.
여보, 내가 어제 했던 이야기 잘 생각해봤어? 내가 진짜 중간에서 잘하고 당신한테 피해 안 가게 할게.
아니, 내가 어제 분명히 싫다고 했잖아. 다 끝난 이야기를 왜 자꾸 하는데?
엄마한테 오늘 또 연락 왔어. 진짜 한 번만 다시 생각해 볼 수 없냐고 하는데.
나는 진짜 못한다니까? 내가 이제 와서 어떻게 어머님이랑 같이 살아? 그냥 당신이 지금처럼 어머님 한 번이라도 더 자주 찾아뵙고 매달 용돈 보내드리는 선에서 끝내. 자꾸 선 넘는 소리 하면 나도 더 이상은 못 참아.
우리 엄마 나이도 얼마 안 있으면 칠순이고 아빠 돌아가신 뒤로 건강도 점점 안 좋아지시는 것 같단 말이야. 당신이 이번 내 부탁 한 번만 들어주면 앞으로 당신한테 정말 잘하면서 살게.
남편이 아내한테 잘하는 건 당연히 그래야 하는 거 아니야? 나 쓸데없는 일로 당신이랑 신경전 하고 싶지 않아. 우리 이 문제에 대해서는 오늘 이 대화를 마지막으로 끝내자. 나 진짜 어머님이랑 한 집에서 같이 살 자신 없어서 그래.
그럼 우리 엄마는 어쩌라고? 혼자 살기 싫다고 하시는데?
나는 더 이상 모르겠다. 당신이랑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 퇴근하고 집에서 보자. 나한테 더 이상 카톡하지 마. 남편과 결혼 3년차 부부이고 우리 부부 사이의 아이는 아직 없습니다. 사실 아직 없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없을 예정이었죠. 저와 남편은 2살 차이 연상연하 부부였고 결혼하기 전부터 아이를 갖지 않고 둘이 살기로 합의한 딩크 부부였습니다. 지금까지 그 결정에 후회는 없고 제가 살면서 한 번도 아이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집에서 살림하고 아이 키우며 사는 것보다는 열심히 사회생활하며 돈을 벌고 그렇게 열심히 번 돈으로 제 생활을 윤택하게 하는 게 더 만족스러워요. 저희 부부가 결혼하고 1년 만에 시아버님이 갑자기 돌아가셨고 그 뒤로 어머님은 혼자 살고 계신데 올해 들어 부쩍 같이 살고 싶다는 소리를 하셨습니다. 제 입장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동일합니다. 남편이 조금 더 자주 찾아뵙고 매달 어머님에게 용돈을 조금 넉넉하게 보내드리는 정도예요. 남편은 평범하게 직장을 다니고 있지만 저는 결혼 전부터 제 쇼핑몰을 2개 운영하는 중이라 소득 차이가 많이 나요. 나이도 더 많은 제가 결혼할 때 집도 준비해왔고 지금도 남편이 버는 월급은 어머님 용돈 드리고 남편 용돈 알아서 쓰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월급 받았고 엄마한테 용돈 150만 원 보냈어.
그래, 잘했네. 나머지는 그냥 당신이 알아서 써. 너무 쓸데없는 물건 사고 술 마시는데 다 쓰지 말고 얼마씩이라도 따로 저축을 해.
알겠어. 근데 이번 주에 엄마가 당신이랑 한번 내려오래. 저녁 같이 먹자고 하시는데.
이번 주에? 그러지 뭐. 우리가 모시고 나가서 맛있는 거 사드리고 오자. 그리고 솔직히 내가 살가운 며느리는 아니잖아. 당신이 어머님 자주 찾아뵙고 필요한 건 없는지 수시로 확인해. 뭔가 사드려야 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이야기하고.
알겠어. 그래도 내가 당신 덕분에 효도라도 하면서 사는 것 같아. 결혼 전에는 나도 여유가 없어서 많이 힘들었는데 전부 당신 덕이야. 이제 우리 엄마만 좀 잘 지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별다른 방법 없지. 아들이 좀 더 자주 찾아뵙고 신경 써드리는 게 답이지 않을까? 아버님 돌아가시고 갑자기 혼자 살게 되셨으니 많이 힘드실 거야.
우리 엄마 생각하면 너무 불쌍한데. 여보 진짜 한 번만 다시 생각해보면 안 될까?
아, 분위기 좋았는데 여기서 왜 또 그 이야기가 나와? 내가 적당히 하라고 했지? 지금 해드리는 것만 해도 내가 많이 양보하고 있는 거 몰라?
알지. 나도 아쉬움에 그냥 한번 해본 소리야.
여보, 진짜 나도 내 성격이 지금보다 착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어머님 모시고 살아도 싹싹하게 잘하는 사람이었다면 같이 살 생각도 해봤을 텐데. 내가 내 성격을 알고 당신도 잘 알고 있잖아. 나는 어머님이랑 같이 살면 일주일도 못 가서 크게 싸우고 다신 안 볼 거야.
그래, 알지.
당신이 지금보다 조금 더 신경 써드리고 나도 어머님한테 안부 연락이라도 자주 드릴게. 같이 살자는 소리는 이제 그만하자.
알겠어. 내가 미안해.
제 성격 자체가 많이 까칠한 편이고 특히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서 스트레스가 더욱 심해져서 집에 오면 아무 생각 없이 푹 쉬고 싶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랑 한 집에서 같이 살면 아무래도 불편하고 내가 내 집에서 눈치를 봐야 한다는 상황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제가 남편보다 돈을 더 많이 벌고 있으니 경제적으로 어머님께 도움을 드리고 주말마다 남편을 시댁으로 보내서 어머님과 시간을 보내고 오라는 수밖에 다른 방법은 생각나지 않았어요. 제 생각으로는 할 만큼 해드리고 있다 생각하는데 자꾸 합가를 요구하시니까 마치 제가 나쁜 며느리가 되는 기분이었습니다.
며느라가 저번에 영양제 보내준 건 잘 받았다. 먹고 나니 진짜 무릎도 안 아픈 것 같고 효과가 좋아.
그렇다니 다행이에요. 다 드시기 전에 말씀하시면 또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너 덕분에 연휴에 해외여행도 다 가보고 내가 말년에 며느리를 잘 얻어서 호강을 하고 산다.
아니에요. 그런 말씀 마세요. 어머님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만 하세요. 저한테 직접 말씀하시는 게 불편하면 진호 씨한테 말씀하셔도 돼요.
내가 필요한 게 뭐가 있겠니? 너 덕분에 내가 아주 호강을 하며 살고 있는데 우리 아들이 너랑 결혼해서 행복한 모습을 보고 있기만 해도 좋아. 늙은이가 하나 바람이 있다면 너희들 옆에서 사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같이 살고 싶은데.
아, 어머님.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같이 사는 문제는 좀 곤란할 것 같아요. 어머님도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시더라도 막상 한 집에서 저랑 같이 살다 보면 불편한 게 이만저만 아니실 거예요.
불편할 게 뭐가 있니? 한 집에서 다 같이 살다 보면 서로 양보하면서 사는 거지. 가만 생각해보면 내가 혼자 따로 살면서 공과금 내고 생활비 쓰는 것도 낭비인 것 같아. 너희들이랑 같이 살면 돈도 아끼고 얼마나 좋아?
아니에요. 어차피 진호 씨가 용돈 드리는 거니까 저한테는 미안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꾸 그렇게 안 된다고만 하지 말고 너희 집에 어차피 남는 방도 있잖니? 작은 방 하나만 주면 쥐 죽은 듯 조용히 살게.
어머님 자꾸 이러시면 너무 불편해요. 저는 더 이상 할 말 없으니 이만 일하러 가볼게요.
여보, 내가 진짜 이렇게 싹싹 빌게. 우리 엄마 모시고 같이 살자.
오늘 왜 이래? 무슨 날이야? 내가 한 번만 더 그 이야기하면 가만 안 있는다고 했지? 당신 엄마는 당신한테나 편한 사람이지 나는 불편하다고. 그럼 너가 우리 엄마 아빠 모시고 같이 살아볼래?
그건 다른 이야기잖아. 장모님, 장인어른은 두 분 모두 아직 건강하시고 처남도 장가 안 가고 같이 살고 있잖아. 근데 우리 엄마한테 가족이라고는 나 하나뿐이야. 이걸 이해 못 해줘?
이해고 자시고 간에 난 못한다고. 대신 내가 당신 월급을 어디에 어떻게 쓰던 상관 안 하잖아. 당신 능력껏 용돈도 많이 드리고 효도할 수 있는 만큼 하라니까. 나한테 자꾸 하기 싫은 합가해달라고 강요하지 말고.
나도 더 이상은 못 참아. 당신이 오늘 뭐라고 했는지는 몰라도 방금 전에 엄마가 나한테 울면서 전화했어.
내가 하긴 뭘 했다고? 아, 몰라. 정 그러면 너가 집 나가서 어머님이랑 둘이 살아.
뭐? 그게 지금 할 소리야? 누나는 진짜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네? 그럴 생각이면 차라리 이혼하는 게 낫겠다.
뭐? 이혼? 그래, 너 말 한 번 잘했다. 너가 먼저 이혼하자고 했으니까 말 나온 김에 바로 도장 찍자. 어차피 이 집도 내 집이고 결혼하고 지금까지 너 월급은 너가 알아서 쓰고 있었으니까 몸만 나가면 그만이지?
아니, 내가 언제 진짜로 이혼하자고 했어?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지.
아니야, 나는 빈말로라도 너한테 이혼하자고 말해본 적 없어. 요즘 가만 보니까 너는 나보다 너네 엄마가 더 중요한 것 같은데 뭐하러 계속 나랑 사니? 그냥 시원하게 이혼하고 너희 엄마랑 살아.
누나, 내가 진짜 말 실수했어. 한 번만 용서해줘.
이런 이야기도 한두 번이지. 이제 나도 지친다. 자꾸 나만 나쁜 사람 만드는 너희 모자 사이에 껴서 계속 이렇게 욕먹으며 살고 싶지 않아. 그냥 여기서 끝내. 오늘 안에 짐 다 빼고 내일 도장 찍으러 가자.
아니야, 내가 잘못했어. 다신 안 그럴게.
뒤늦게 남편과 시모까지 연락해서 합가 이야기 안 하겠다고 싹싹 빌었지만 이미 마음이 많이 떠난 뒤였습니다. 제가 마치 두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 방해꾼 같은 느낌이라서 저만 없으면 어머님이 자기 아들 데리고 행복하게 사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진짜로 이틀 후에 이혼했고 지금은 혼자 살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이혼 생각을 아예 안 해본 건 아닌데 남편 없으면 외로워서 어떻게 사나 걱정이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막상 이혼하고 혼자 지내보니 훨씬 마음이 편하고 홀가분한 게 진작할 걸 그랬어요. 이제 어머님도 아들이랑 다시 같이 사시게 되었고 예전처럼 행복하시겠죠. 제가 방해꾼이었으니 두 사람 사이에서 사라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